이건 로봇가 따라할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미래 철학자들이 말합니다. 뭐라 말하냐면 기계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는 사람이 앞으로 성공합니다. 기계는요, 소울이 없어요. 박진영의 YG가 여러 가수들을 보면서 뭘 말합니까? 야, 야, 그거 소울, 소울 이 얘기하죠. 미치죠? 박진영이가 소울만 나오면 미쳐 막 울림, 울림. 자, 요즘 사람들이 있잖아요. 소울이 있어야 돼. 결국은 대기업보다 앞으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디자이너 셰프가 경쟁력 있는 것은 뭐예요? 소울. 영혼을 담는 빵이기 때문에. 그러고 나서 빵을 보면 다 살아있더라고요. 저 빈말하는 거 아니에요. 저 빈말 잘 안 해요. 그렇게 생각하니까 거짓말 잘 못해요. 근데 거짓말 잘 못하니까 많이 이용당하기도 하지만 예. 진정성이 있는 거예요. 유부남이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. 자, 바로 이겁니다. 맛집도 하나가 지도가 있죠. 자, 이제 여러분 이 Contents, 랑콩뜨레만이 갖고 있는 Contents 어마어마합니다.